슬퍼도 행복합니다.
어리둥절. 자, 여기까지 오늘 이 가사 이렇게 부모님들 서로 마주보고 한번 들어보시는 아름다운 밤이 되었으면 좋겠고, 마지막으로 우리 친구들이 준비한 두 곡의 노래 함께 가도록 하겠습니다. 준비. 부모님들도 한 마음으로 머리 방향 같이 맞추어 주심이.
해오름 다섯 글자 예쁜 말 시작. 아유, 다시 다시. <laughs> 다섯 글자 예쁜 말 시작.
귀엽고 착한 해오름말의 작은 음악회 어떠셨나요?
즐거웠다면
박수를 주세요.
하나, 둘, 셋.
그러면 부모님들도 누구야 사랑해야지. 하나, 둘, 셋. 부모님들 사랑의 박수로 막을 닫도록 하겠습니다. 그런 거 조장하지 말고 막부터 닫으세요, 빨리. 선생님은 잠깐만 계시고, 얘들아 이제 해오름반 이제 우리 신발 가지러 가서 퇴근 준비하자, 알겠지? <laughs> 그래.